일단 A의 부분집합이니까 1부터 6까지 원래 뭐 물어봐야 돼요? 들어오거나 말거나 물어봐야 되죠? 근데 우리가 궁금한 이 A의 부분집합 중에 3이 최대값이라는 건 무조건 3은 있어야 되고 최대값이라는 거기 때문에 3보다 큰 애들은 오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3은 무조건 들어와야 되는 한 가지, 나머지 4, 5, 6은 들어오면 안 되는 한 가지, 나머지 1, 2는 들어오거나 말거나 두 가지씩. 몇 개? 4개. 다음에 11번 보자. 일단 뭐 결합법칙을, 분배법칙을 이용해서 풀어도 되지만 앞교 뒤어는 뭡니까? A 빼기 B죠? 헷갈리겠다, 쏘리. 겹치는 게 없어가지고 헷갈릴 것 같아. 저 그냥 합집합 분배할게요. A 합 B 교 B 여 합 B. B랑 B 말고 나머지 합쳐줘. A 합 B랑 전체랑 교집합. B 아니죠? 앞교 뒤어 먼저 풀까요? 근데 생각해보자 얘들아. 교집합을 드모르간 쓸 건데 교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이거 풀게요. A 교 B 합 A 교 B 여. 요거는 일단 연산법칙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해석해도 되고. 왜? A 교 B 어딘지 알죠? 드모르간, 벤 다이어그램 해석해봐. A 교 B 가운데 여기 뭐야? 앞교 뒤어. A 빼기 B. A 왼쪽. 그럼 합치면 뭐 나오겠어? 4번. 이런 거 활용 같은 문제인데요. 보겠습니다. 요거는 일단 쌤이 뭐 식을 써도 되지만 그냥 벤 다이어그램 그래서 문제 풀어드리겠습니다. 전체 몇 명? 300명. A집합 한식 좋아하는 사람 150명. B집합 양식 좋아하는 사람 100명. 양식, 한식과 양식을 모두 좋아하지 않는 사람 80명. 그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A와 B는 몇 명? A랑 B 더해서 220명 나와 있는지 몇 명 오버됐어요? 30명 뭐겠어요? 교집합. 그럼 150명 중에 30명이 모두 좋아해. A만 좋아하는 사람, B만 좋아하는 사람. 문제 원하는 거 뭐야? 한식과 양식 중에 하나만 좋아하는 사람. 어디? 대칭차 집합.
7번. 이런 거 많이 나오더라? 이런 거 많이 나오더라? 해봤을 텐데, 그럼 우리가 뭐 이렇게 막 B 하나 주고 뭐랑 또 관련된 식 하나 주고. 그래서 첫 번째 요거 뭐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쟤라? 교집합 뭐 가지고 오는 거예요? 더 작은 거. 아, B는 X의 부분 집합이구나. 두 번째, A 빼기 B랑 교집합했더니 뭐 나왔대요? 3, 4. 그럼 쌤은 A 빼기 B를 가지고 와보겠습니다. A 빼기 뭡니까? A에서 B 공통 빼. 3, 4, 5. 이거 놓치면 안 되죠? 뭐 놓치면 안 돼요? 3, 4, 5랑 교집합이 3, 4래. 그럼 뭐야? 3이랑 4는? 5는? 그래서 지금 X라는 집합이 어디에 포함되어 있다는 표현이 안 나와 있지만 문제 읽으면 뭐라고 써 있어요? X라는 집합은 전체의 부분 집합입니다. 전체 원소 개수 뭡니까? 10까지. 다 쓰세요, 제발. 못하면 써, 알겠죠? 잘해도 쓰고. 가볼게요. 일단 B가 원소야. X집합은, B집합은 X의 부분 집합이기 때문에 B가 가지고 있는 68은 X가 무조건 뭐 해줘야 돼요? 가지고 있어야 되는 한 가지고. 아까 3, 4, 5 조건 뭐였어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지 마. 조건 끝. 1, 2, 90. 조건 없어요. 2의 4제곱 16개. 6번. 똑같죠? 아마 온여고니까 이게 똑같은 흐름으로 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체 부분집합이라고 했으니까 또 아까 똑같이 써볼게. 풀이가 똑같아요. 쌤도 어차피. 잘 오답하면 됐습니다. 2, 3, 5, 7, 11, 13, 17, 19. 요거고요. 아, 첫 번째. 가조건. A는 X의 부분집합이기 때문에 A가 가지고 있는 원소는요, X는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B-A. B-A 뭐야? B에서 A 공통 빼. 21, 19. 근데 21, 19랑 또 교집합이 뭐랑 뭐밖에 없대? 2랑 19밖에 없대. 그러면 또 뭐야? 2랑 19는 들어있는 한 가지고 11은 안 들어있는 한 가지고 다 그냥 한 가지라는 거야. 남은 거 두 개. 2의 제곱.
세 개에서 남은 거 세 개에서
뭐? 어디 있어요? 뭐 들었어?
7까지 포함해서 남은 거 세 개.
아, 7이 있었어? 어딨죠? 아, 벽구나 여기. 이렇게? 아, 7 못 봤네. 쏘리. 2의 세제곱 8. 그 다음에 8번.
가보자. 이거 문제 쭉 읽자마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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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지 혹시 머릿속으로 생각이 드나요? 어렵나? 일단 여기 얼마? 30. 두 더해서 전체 얼마? 나머지 얼마? 나머지 아니야? 맞죠? A여 교비여잖아. 뭐랑 똑같아? A야 B랑 똑같잖아. 몇 명? 그럼 분명 A야 B가 얼마겠어? 근데 여기 대칭 차집합이 30이라며. 교집합 얼마야? 다 구해놨고요. 이제 문제 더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잘 안 보이네. 일단 얘는 얘가 맞을 것 같은데 얘 먼저 풀까? 차집합 먼저 풀었어요. 그 다음 뭐 들어있습니까? A여 합 B여 들어있죠. 이거 뿌릴게. A교, A, 교, B까지. 겉과 속이 똑같아요. 그냥 바로 푸는 거고요. 아니면 A교 B랑 A 중에 누가 더 작아? A교 B. 몇 개? 12개. 요거는 그냥 바로 해석하면 되는데 뭐? A와 B에서 A교 B 뺐더니 A랑 B 빼기랑 똑같아. 얘가 뭐야? A와 B. 얘가 뭐야? A교 B. 그러면 A와 B가 A고 A교 B가 B려면요. A는 B는 A에 포함되는 구도일 수밖에 없겠죠. 이걸로 푸시면 됩니다. 뭐가 볼까요? 전체 집합 세팅해 주시고 그냥 머릿속으로 푸는 기역 리을 먼저 가볼까요? 기역 리을 먼저. 기역 누가 커요? A. 리을은요? A와 B 어느 서로소다. B 말고 나머지에 A 있어 없어? 도너츠 모양 있죠? 서로소 아니죠? 니은 디귿 풀어볼게 이제. 니은 먼저 봅시다. A, 교, 앞, 교, D요. 뭐 드모르간 아니 벤 다이어그램 그렸으니까 바로 뭐 색칠해서 풀어도 되긴 하는데 그냥 풀게요. 이렇게 하겠죠? A 교, A, 여, 하, B까지 분배할게요. A 교, A 여, 교, A, 뭐야? A 교, B까지. 얘들아 A랑 A 말고 나머지 교집합 E랑 더 큰 거 A 교 B. 그러니까 A래. 두 개 중에 이제 더 작은 게 A냐? 아니죠. B죠. 다음 디귿 틀렸고, 아 니은 틀렸고, 디귿. 여집합 드모르간 쓸게요. A, 교, B, 여, 합, B. 얘가 바로 풀게. A 빼기 B, 합 B. 여기서 A 빼기 B 누굽니까? 도너츠 모양. E랑 B 합치면 A.
볼게요. B가 X의 부분 집합이고 X가 A의 부분 집합이다. 요거 그냥 합칠까요? 합치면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이거니까 그리고 이거겠죠? 그래서 아마 이렇게 해석해달라고 하는 것 같고요. 이런 거 많이 본 적 있죠? 어디 푸는 게 쌤이 다 항상 얘부터 푸던데. 그러면 X가 누구의 원소로 만들어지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B집합도 원소야. 아니 B집합 원소가 들어가 있어야 돼. 그러면 1, 3은 들어와야 되고 나머지는 4번 보자. 오. 어? 아. 일단 잘 봐요. 생명과학이나 화학을 선택한 사람이 45명이 되는 거고 생명과학을 선택한 사람이 37명 되는 거고, 그래서 이것도 한번 이 벤 다이어그램을 좀 설명 좀 해보겠습니다. A는 생명과학, B는 화학이고요. B의 최대나 최소값이 궁금한 건데 일단 문제에서 얘들아 요거 생명과학이나 화학을 선택한 학생 45명 뭐 알려준 거야? 근데 요게 그 둘 다 선택이 되냐? 안 되겠죠? 과목을 두 개 선택할 수 있어? 지금 이거 사이즈가? 생명과학이나 화학을 선택한다는 게 이거 그냥 서로소 관계를 알려준 것 같은데? 그럼 안 나오나요? 교집합 무조건 있을 수 있나? 뭐 이러면 최대한 최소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해볼게요. 얘를 먼저 해볼게요. 일단 전체는 안 나와 있고요. 생명과학이나 화학을 선택한 사람은 둘이 더해서 몇 명? 45명. 근데 생명과학을 선택한 사람이 37명이래. 그럼 나머지 8명이 화학을 선택할 수도 있고. 너무 작네? 그럼 이 아닌가 보다. 교집합 무조건 있나 보네. 그렇구나. 가볼게 다시. 45. 그 다음에 합집합 45. 그 다음에 생명과학을 선택한 사람은 37명. 그럼 첫 번째, 아까 말한 것처럼 37, 45니까 요 B가 제일 작을 때랑 제일 클 때가 궁금한 거잖아요. 그럼 얘가 제일 작아볼게. 교집합이 없을 수도 있죠, 아까처럼. 그러면 37, 나머지 뭐일 수 있어요? 8. 이거나 아니면 제일 큰 값은 이 45명이 다 뭐 선택할 수 있어요? 이거 화학. 그러니까 B 안에 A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면 화학 선택한 사람은 45명인 거고, 화학 선택하고 생명과학 선택 안 한 사람이 8명인 거고, 화학이랑 생명공학 둘 다 선택한 사람이 37명인 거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더하면 53까지. 그다음에 그 다음 연도 거 5, 6, 8, 5, 5, 6, 8, 5. 넘어왔어요? 됐죠? 맞죠? 응, 볼게요. A 조건 A 합 X가 X라면 합집합도 큰 거 가지고 오는 거죠. 그 다음에 비교 X가 4랍니다. 그럼 가볼게요. X는 전체의 부분집합이기 때문에 또 같은 레파토리. 다음에 A가 가지고 있는 1, 6은 항상 들어가 있어야 되고, B가 가지고 있는 4는 들어와야 되고, 2는 들어오면 안 되고, 나머지는 조건 없고. 혹시 얘는 뭐를 푼 걸까요? 이런 거 우리 해본 적 있어요. 무조건 저번 시간에. 얘는 차집합이 두 개인 거죠? 앞교 뒤 앞교 뒤니까. 근데 이거로 항상 같은 거, 그러면 항상 같은 거는 이런 걸로 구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거 집합 연산 푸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A 교 건들지 마주시고요. A 여 합 B까지 분배해 볼게요. A 교 A 여 합 A 교 B A 교 A 여. 더 큰 거 A 교 B. 다음 8번 보자. 이거 혹시 조건 제시법 좀 어렵게 나온 것 같은데 혹시 해석되셨나요? 문제에서 원하는 원소가 뭡니까? PQ죠? 근데 PQ가 어떤 조합이래요? P는 Q의 약수고 이 숫자들은 1부터 8까지 다 된대. 그럼 쌤은 지금 어떤 숫자를 설정하고 약수를 구하는 게 편하잖아요. 그럼 지금 문제 읽어보니까 P는 Q의 약수라고 보는 거니까 Q 자리에 쌤은 1부터 쭉 다 쓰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개수만 세는 거기 때문에 약수를 생각만 해보고 개수만 써볼게. 1의 약수, 2의 약수. 어? 소수는 항상 2개. 4, 다 왼쪽 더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라스트 5번. 요거. 아, 너무 좋습니다. 맨 마지막 문제 가볼게요. 일단 문제 읽어보면 이런 거 기억나시죠, 얘들아? S, Y, S, X 이런 연산기호는 없지만 보통 문제에서 원수의 합을 S라고 쓴다고 했었고요. 전체는 19 이하의 자연수고 쭉 설명 보겠습니다. X 합 Y가 16, X교 Y가 2. 그러면 생각을 해봤을 때 X랑 Y랑 합쳤을 때 16개가 나왔다는 건 나머지 테두리에 몇 개 있을 수밖에 없어요? 3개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개수는 여기에는 3개 있을 거고 여기는 2개 있을 거고 여기 다 더한 건 16개 있을 거라는 건데 이게 마지막 나조건만 해석을 잘하면 되는데 그게 좀 어려워요. 근데 이거잖아. 혹시 이런 표현 아십니까? 임의의 모든, 여기서는 아무거나 가지고 왔을 때 약간 어떤 표현이 한번 볼게요. X 돼, 안 돼? 안 돼요. 봐, 앞에 왜 안 봐? X 안 돼. 왜? 3이랑 9 때문에 안 되는 거야. 나머지는 절대 나누어 떨어지지 않게 쌤 세팅해놨거든요. 누구 때문에? 3이랑 9 때문에. 그래서 요게 좀 해석이 좀 어렵다는 이유가 너무 생각할 게 많아요. 그래서 좀 추천은 전체가 이미 정해져 있죠. 다 써 그냥. 그러면 은근 이건 절대 안 되겠네? 이런 애들은 되겠네? 이런 게 보입니다. 나누어 떨어지지 않아야 됩니다. 뭐가 아니어야 된다는 거예요? 배수 관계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X는 누구로만 이루어질 거냐면요. 요렇게. 앞에 라인도 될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일단 X가 제일 커야 되기 때문에 좀 큰 숫자에 포커스 맞췄고요. 그 다음에 요 숫자들은 지들끼리 배수 관계가 없죠. 근데 분명 이 숫자를 좀 더라도 가지고 오는 순간 뭐가 생겨버려요? 배수들이 있잖아. 그럼 나눠 떨어져 안 떨어져? 나눠 떨어지겠죠. 그래서 숫자를 큰 쪽으로 가지고 오되 딱 어디까지 가지고 올 수 있냐면요. 10까지 딱 넣을 수 있습니다. 어디에만? X에만. 어디에? X집합에. 알겠죠? 그럼 첫 번째. 여기에는 누가 들어가는 게 맞을까? 교집합에는. 분명 이 10개 중에 교집합에 있긴 있어야 돼, 두 개가.
11이랑
요거 두 개. 왜? 우리는 x가 크면서 y가 작아야 돼요. 볼게요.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냐면은 sx 빼기 sy거든요. 근데 우리가 원소를 집어넣는 거에 따라서 이 값도 바뀌고 이 값도 바뀌어. 근데 이거를 뺐을 때 최대가 나오려면은 이거 최대값, 요거 최소값 나와야 돼. 그럼 우리는 x의 원소 중에서 제일 작은 애가 여기 들어와야만 y 값이 그나마 좀 작아지겠죠. 그래서 10, 11 너무 좋고요. 나머지 12부터 19까지는 여기 들어갈 겁니다. 그럼 분명 선생님이 여기 10개 넣기 때문에 9개 숫자 있죠. 누굽니까? 1부터 9까지. 그럼 1부터 9는 여기에 들어가야 돼. 여기 몇 개? 3개. Y 빼기 X에 몇 개? 6개. 그럼 어떻게 넣어줄게요? Y는 작아야 되기 때문에 이 1부터 9 중에서 큰 3개는 밖에 넣어주시고요. 작은 6개는 Y 빼기 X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돼야만 SX 빼기 SY가 제일 커집니다. 답은 뭐겠습니까? 10부터 19까지 더해주시고요. Y 합은요? 1부터 6까지 더하고 21. 어차피 10이랑 11 날아갈 거니까 아마 12부터 19까지 해서 1부터 6까지 빼면 답 나올 겁니다. 됐나요?